자, 이천이십 년 삼월 교육청 문제인데요. 지금 여기 보니까 뭐 육, 사, 뭐 막 넓이 이렇게 돼 있죠. 자, 에이비디, 에이비디 이 친구랑 그 다음에 씨비디, 씨비디 요 친구. 그래서 요 친구랑 요 친구의 넓이 비를 줬고요. 그쵸? 자, 그럼 일단 여기서 우리가 여기 알파라고 줬잖아. 그럼 여기도 이제 알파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겠죠?
음.
그렇습니까?
음.
그 다음에 어, 에이비디, 씨비디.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디랑 씨비디의 공통점 중에, 공통점 중에 일단 요 변이 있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요각이랑 요각이 원주각으로 같겠죠.
그쵸.
그러니까 뭐 여기 세타로 놓으면 여기도 뭐 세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네.
아는 건 다 표현을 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코사인 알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음, 저 코사인 알파를 써먹으려면, 음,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라든지, 맞죠?
네. 네.
아니면 삼각형 에이디씨라든지 지금 얘네들을 이용해야 되겠죠?
네.
어. 그러면, 어, 에이비씨랑, 그쵸? 에이디씨 이용을 해야 되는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또 여기가 공통이야.
네.
에이비씨랑 에이디씨한테는. 그러면 우리가 코사인 값을 줬으니까 뭐 굳이 여기서 사인 값으로 가지 말고 코사인 법칙을 한번 써볼 건데, 자, 써볼 건데, 음, 모르니까 여기를 우리가, 어, 뭐라고 할까?
네.
A라고 할까? A라고 해봅시다. 여기를 A라고 하고 요거를 우리가 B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어? 어, 코사인 알파라고 하는 녀석은으로 시작할 수 있겠지.
네.
그쵸? 코사인 알파는 그럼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코사인 알파는
에이비씨부터요?
어, 에이비씨부터 하면
이 곱하기 육 곱하기 B분의
어, 이, 육, B분의 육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제곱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 동시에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어, 이, 사, 에이분의, 그쵸?
네.
그 다음에 사의 제곱 플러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의 제곱, 일단 이렇게 써놓고 할 수 있는 건 써놓고, 그 다음에 넓이 B, 넓이 B, 에이비디랑 그 다음에 씨비디잖아.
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네. 네.
그럼 저 A랑 B를 넣은 걸 한 번 더 써먹을 수 있겠죠.
네.
그쵸? 요 넓이 B 쓸 때, 어, 이분의 일, 육 에이 사인 세타 대, 맞죠?
네. A 사인 세타. 네.
이분의 일, 어, 사 비 사인 세타, 맞죠?
네.
는 몇 대 몇이야? 구 대 오가 되는 거겠지.
구 네.
그럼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지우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지우고 그 다음에 이, 삼, 육, 이, 사 하게 되면은 삼 에이 대 몇 B가? 이 B가 구 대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십팔 B는 십오 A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비가 오.
그러면 삼, 육, 십팔, 삼, 오, 십오니까 육 B는 오 A다. 일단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네.
그러면 A 대 B도 알 수가 있겠죠? A 대 B는 몇 대 몇이겠어? 육 대 오겠지.
네.
맞죠?
네.
그러면 A를 몇 K로? 육 K로, B를 몇 K로? 오 K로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음, 네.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네.
음. 그러면 요식을 이렇게 쓸 필요가 없어져 버렸지. 왜냐면 우리는 에이씨가 필요가 없잖아. 괜히 이렇게 썼네, 그치? 이런, 이런 제기랄.
괜히
괜히 이렇게 썼지. 그쵸? 아. 근데 뭐 어쨌든 뭐 시도는 좋았어요. 자, 그래서 에이씨의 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어? 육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대신에 바로 씁시다. B 제곱하면 얼마요?
오 케이 제곱 이십오 케이 제곱.
이십오 케이 제곱 맞죠?
네.
음, 마이너스 이, 육, 오 케이
케이 사분의 삼.
곱하기 코사인 알파 사분의 삼 맞죠?
네.
이거는 동시에 또 뭐라고 할 수 있어? 어, 사의 제곱 플러스 a 제곱이면 얼마예요?
삼십육 케이
어, 삼십육 케이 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사,
사요? 잠깐만. 아, 사, 그 다음에 육 케이, 그 다음에 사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사를 해야죠. 육 케이 사분의 삼. 네.
자, 그럼 이거 두 개씩 갖다가 놓고 k 구할 수 있겠지.
네.
음, 그래서 k를 구하게 되면 k는 마이너스 십일분의 이십이랑 일 이렇게 두 개 나오거든요.
일을 해야죠.
어, 그럼 당연히 일 해야겠죠?
네.
그래서 k는 일. 그래서 k는 일이 나오면 a는 육, b는 오 이렇게 그냥 나와버리네요.
음, 네.
그죠? 그럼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뭐 구하라고 했지? 에이디씨. 그럼 a는 육, 여기다 육 쓰고 b는 오, 여기다 오 쓰고 A, 디씨가 뭐야? 아, 에이디씨. 이거, 이거, 이거.
씨. 네.
끝났죠?
네.
어, 이분의 일, 어, 육, 사, 사인 알파 하시면 되겠죠? 그럼 사인 알파는 코사인 알파가 사분의 삼이니까 십육분의 구. 그러면 어, 사분의 루트 칠 플러스 해야 되겠지.
사분의 루트 칠. 네.
음. 그래서 얘는 사분의 루트 칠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면 삼 루트 칠.
삼 루트 칠.
삼 루트 칠이니까 구, 칠에 육십삼.
육십사.
정답은 육십삼이겠네요. 됐습니까?
네.
음.